제이님이 코인 눌러보면 비트파이넥스 얼마, 크라켄 얼마 하는데 업비트보다 낮게 유지되는데요. 타 거래소보다 차이가 있으면 올라가는 데 있어서 발목 잡는 요인이 있나요? 그거는 종목마다 달라요. 종목마다 다르고요. 기본적으로 해외 거래소가 낮을 겁니다. 그거는 김치 프리미엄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거는 사이트 있습니다. 김프가라는 사이트가 있는데요. 김프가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김치 프리미엄이 몇 퍼센트 붙은지 보세요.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건 비트코인 김프 보시면 됩니다. 비트코인의 김프를 보시고 그 다음에 알트코인 보시면 됩니다. 이거 봐. 김프가 들어가서, 김프가 사장님 나 홍보했어. 나 이거 나 좀 올려줘. 나 홍보했어. 여기에 비트코인 치시. 비트코인이 김프가 2%죠? 그러면 나머지 alt를 봤을 때 김프가 다 2%입니다. 이러면 정상이야. 그러면 업비트 들어가면 기본적으로 한 2% 차이 납니다. 뭐 이런 거 눌러보면 가스, 수이 이런 거 보면 좀 있으면 나와. 2% 차이 날 겁니다. 2% 차이 나니까 아 그냥 김치 프리미엄 차이구나 라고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에요. 그러면 여러분들이 뭘 보시면 되냐, 김프가를 들어갔는데 발목을 잡는 경우가 있습니다. 가끔씩 김프 20% 이런 거 있습니다. 국내만 가는 거. 옛날에는 누가 갔었냐면 세이코인. 세이코인 왜 이렇게 떨어졌냐? 국내만 올랐거든. 입출금 다 치고 얘가 김프가 100% 갔어요. 국내만 미친듯이 올랐고 지갑문 열리니까 다 떨어졌습니다. 그럴 때 김프가 20%씩 붙는다? 김프가 10%씩 붙는다? 그러면 조심하세요. 그러면 발목 잡는 겁니다. 그런데 김프가 기본적으로 한 6, 7% 이상 막 붙어있는 거 있어요. 이렇게 4%씩 붙어져 있는 거, 4%, 6%씩 붙어져 있는 건 이거는 코인마켓캡 들어가시면 됩니다. 코인마켓캡 들어가서 시가총액 보는 사이트 들어가가지고요, 해당 코인을 검색하세요. 그러면 상장된 거래소가 나옵니다. 상장된 거래소를 누르시고요. 이거 거래량 이걸 클릭해. 거래량을 클릭하면 99.8%가 국내죠? 그러면 김프 차이 나도 됩니다. 김프 차이 6%, 10% 나도 됩니다. 해외 거래소 거래량 없거든요. 이런 애들은 기본적으로 김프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이런 애들은 무시하면 돼요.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직접 찾으시면 돼요. 여러분들이 이런 거 정리해 놓은 사이트 없습니다. 직접 해당 코인이 김프가 갑자기 급격하게 붙는다. 김프가 사이트에서 확인을 하고, 그리고 코인마켓캡에서 확인을 해가지고 거래소 상장이랑 이런 거 봐서 업비트에만 거래량이 있는지, 해외에도 거래량 많은지 보시고 판단하셔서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답변 됐을 겁니다. 좋아.